어제부터 광주 전남 지역에는 많은 양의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대부분 지역에는 대설주의보까지 내려져 있는데요. 앞으로 오에서 십 센티미터의 눈이 더 쌓여 내리겠습니다. 대부분 지역은 오늘 밤에 그치겠지만 전남 동부 내륙 지역은 내일 새벽까지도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아침 출근길 더욱 주의해서 이동하셔야겠습니다. 현재 눈뿐만 아니라 여러 기상 상황이 좋지 못합니다. 특히 해안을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전남의 열 개가 넘는 시군에는 강풍특보가 내려져 있고요. 해상에서도 서해남부 전해상과 남해서부 전해상에는 풍랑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들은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주말 동안에 기온이 급격하게 떨어졌습니다. 현재 어제보다 삼에서 오 도가량이나 낮은데요. 담양과 광주가 영하 이 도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낮 동안에도 기온은 크게 오르지 못하겠습니다. 이 도 안팎의 기온이 예상되고요. 여수는 삼 도, 고흥이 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목포의 낮 최고 기온 영하 일 도, 해남 일 도, 완도가 이 도까지 오르겠고요. 신안을 비롯한 그 외 도서 지역은 일 도에서 삼 도의 기온이 예상됩니다. 풍랑특보가 내려져 있는 해상에서는 오늘 바다의 물결이 최고 오 미터까지 매우 거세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추위가 이어지다가 수요일 오후부터는 기온을 점차 회복할 것으로 보입니다. 기상정보 전해드렸습니다.